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마지막으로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헤이호. 한 번 더 헤이호. 마지막으로 헤이호. 아멘. 이 시간 박수 치면서 좋으신 하나님 찬양하기 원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인자와 자비 영원히. 좋으신 하나님 인자와 자비 영원히.
한 번 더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인자와 자비 영원히. 좋으신 하나님 인자와 자비 영원히.
나라 족속과 백성 방언 세상 모든 세대
영원토록 주 경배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경배해 주 하나님. 주 경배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경배해 하나님.
You are good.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축복합니다. 갑자기 하늘의 문이 열릴 것 같아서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 함께 하시고 예배 가운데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마음과 생각 가운데 주님의 살아계심을 비춰주시고 은혜 가운데 충만함 누리게 해주시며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또 소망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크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떡 그리스도 예수 주님에 대해서 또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은 그 죽음 이후에 이제 천국으로만 이끄시는 분이 아니라 이 땅에서의 또 기쁨과 평안함으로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데, 구역회 때문에 또 작은 교회들 가다 보면 좀 큰 교회도 큰 교회 나름대로의 고민이 있겠지만 작은 교회는 또 작은 교회 나름대로 또 어려움들이 또 있잖아요. 그래서 그 어려움들의 근본이 대부분 비슷한 것 같아요. 어, 미래에 대한 좀 근심 걱정들이 많이 있게 되고, 또 맡은 바 사역들을 언제까지 잘 또, 어, 감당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근심 걱정이 되기도 하고, 그런데 어떤 뭐 그 자세한 근심 걱정의 원인 자체는 좀 다를 수 있어도 미래에 대한 좀 막연한 불안감 자체를 가지고 있는 것은 대부분 비슷한 것 같아요. 하지만은 그 염려의 문제가 있을 때에 그것을 가지고 계속 걱정하고 또 부담감과 또 마음의 어떤 스트레스로 계속 가져갈 것인가, 아니면 어, 내가 할 수 없음에 대해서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실 것에 대해서 소망하고 나아가는 게 또 훨씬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생각하고 준비하고 계획하고 그 여러 가지 부분들이 사람으로 하여금 어떤 기쁨과 만족감을 줄 수도 있지만은 그 준비하는 것 자체가 어떤 마음의 부담감이 되어서 또 다른 어려움으로 이어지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든지 가정이든지 개인이든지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자로서의 삶을 살고 믿음의 본질을 분명히 하고 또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것에 대한 이 소망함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또 우리의 삶의 목적 되었으면 합니다. 이 땅에서의 기쁨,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함 자체, 이 모든 것의 중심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예수님 자신 되심을 말씀합니다. 생명의 떡 그리스도 예수, 죄는 영원한 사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사람에게 있어서의 죄 자체는 이제 영원한 사망으로 이어지는데, 한번 이제 죄 짓고 나서 우리 머릿속엔 잊어버리거든요. 작년 이맘때 무슨 죄 지었는지 기억나신 분 있어요? 대부분 죄 진다라는 생각 자체를 안 하고 살죠. 그리고 죄를 지어도 잊어버려요. 잊어버려요. 그럼 내 기억, 기억 속에서 잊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사라지는 게 아니거든요. 성경은 분명하게 죄의 문제를 단호하게 다루고 있어요. 그냥 애매하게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선이 무엇이고 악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죄는 영원한 사망으로 이어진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고요. 죄 짓고 그냥 끝나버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어요. 죄가 그냥 죄로 인해서 끝나버리면 아무 어, 죄가 주는 영향력 가운데 사람이 계속해서 살지 않으면은 또 사망 권세를 이어지지 않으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아무 능력이 없어요. 죄는 짓는 건 잘하는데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사람에게는 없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저희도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아이가 잘못할 때마다 아버지가 앞에 집 그 기둥에다가 못을 박았어요. 이제 못이 계속해서 늘어나니까 이제 볼 때마다 그 아들이 지은 것들이 계속 이제 부담이 되잖아요. 근데 반대로 착한 일 할 때마다 하나씩 뽑아줬어요. 많이 뽑았어요. 그런데 못이 이제 박혔던 흔적은 남아있잖아요. 아무리 뽑았다라고 할지라도. 마찬가지로 죄의 흔적 자체는 계속해서 남게 되는데 사람 스스로의 문제 가지고는, 능력 가지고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이 필요한 이유예요. 예수님 없이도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다른 많은 이들이 주님 없이도 죄의 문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죠. 어떻게? 선행을 해서, 착한 행동을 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사람이 아무리 착한 일을 하고 선행을 한다라고 할지라도 스스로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이 성경의 결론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영원한 사망 가운데 내버려 주지 않으셨습니다. 죄 짓고 죽게 만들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이 그분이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그분이 만드신 그 창조 질서에 대해서 어, 바라보시고 그분이 책임지시기로 마음 먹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그 손길과 인도하심, 하나님이 세상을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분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책임지시고 또 영원 구원의 길로 들어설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 자신인 거죠. 물에 빠진 사람 예를 가끔 들잖아요. 사람이 물에 빠졌을 때에 누가 이렇게 튜브를 딱 던져줘요. 하나님이 튜브 던져주시는 거예요. 그 튜브가 누구예요? 그리스도 예수, 주님이죠. 그 잡는 사람이 살아나는 거고, 아유, 저거 잡는다고 뭐 되겠어? 확신이 없는 사람들은 잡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럼 물에는 왜 빠지게 됐나? 사람이 죄 져서 빠진 거예요. 죄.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이게 비슷한 것 같아서 좀 다르거든요. 예수님을 안 믿어서 지옥 가는 게 아니라 죄 때문에 지옥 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안 믿어서 지옥 가는 게 아닙니다. 사람은 스스로 가지고 있는 죄 때문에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죄로부터 구원하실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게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기로 마음먹으시고 건지시기로 마음먹으셨는데 그걸 잡지 않는 거예요. 사람의 선택이 그것을 잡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억지로 막 잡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사람의 선택 가운데 만들어주신 거죠.
내일 이 시간 만약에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면 종말의 때거든요. 다 끝나요. 선과 악이 나눠지고 이 땅에서의 어, 죄진 자는 심판받고 어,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자들은 하늘로서 이제 올려가는 역사들이 나타나는데, 예수님이 내일 이 시간에 오신다고 할지라도 어떤 눈에 보이는 역사들이 없으면 사람들은 안 믿을 거예요. 저 가짜겠지라고 생각하지. 예? 절대로 예수님을 그냥 내가 앞에 만난다고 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믿을 수 있는 거, 그러니까 결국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능력의 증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 내가 그리스도 예수 어, 주님을 바라보고 또 나아갈 수 있는 것 자체가 은혜인 거죠. 오전에 성경 공부하면서 이제 전도 얘기를 좀 나눴었는데, 예? 김동희 집사님이 교회를 나올 수 있는 것 자체가 그게 하나님의 은혜죠. 네. 그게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제가 뭐 천지를 하나님께 창조하시고 우주를 만드시는 그런 예를 들다가, 아, 그 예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살아계신 예가 바로 앞에 있구나 해가지고 김동희 집사님 얘기를 하고, 옆에서 웃고 계신 김영희 성도님도 마찬가지다. 제가 <laughs> 생각했을 때에 교회 나올 수 있는 것 자체가 우리가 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다 마찬가지거든요. 남 보고 웃을 것도 없어요. 내가 믿을 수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 은혜라니까요. 이 시간, 이 연말에 갈 데도 많고 할 일도 많고 쉼을 얻기도 부족한 이 시간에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고 또 하나님께 보이지 않는 하나님, 하지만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 자체가 그분의 살아계심의 증거이고 우리를 구원하심의 능력인 거죠. 결국 믿음은요, 내가 선택하는 것 같아도 우리 스스로는요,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분께서 우리의 삶을 잡아주시고 이끄시고 끌어주셔야지만이 내가 주님을 바라볼 수 있고 그분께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것도 전적인 은혜이고 또 아버지 앞에 나아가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할 수 있는 것들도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사람의 죄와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죄로부터 구원해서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 하나님 창조하셨기 때문에 책임을 지시고자 하시는 거죠. 그래서 생명의 본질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예수님이 생명의 본질 되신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드립니다. 넘겨주세요. 영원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리고 주님 안에 풍성함과 기쁨이 있어요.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도 풍성함과 기쁨이 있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와 풍성함과 기쁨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수많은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찾았는데 눈에 보이는 떡을 찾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았어요. 육신의 문제, 배고픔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게 되는데, 이 시대에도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성공의 도구나 문제 해결에 대한 이런 수단으로 삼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믿음 생활이 그리스도 예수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기보다는 그냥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의 문제 해결의 수단으로 생각하고 어떤 심리적인 안정제로서 내 신앙을 소비하고자 하는 이런 모습들도 많이 비춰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어떤 떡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라 생명의 떡 자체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 주님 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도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세상에 임하셨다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심 걱정의 요소들이 많이 있는데 다시 한번 좀 넓게 삶을 생각해 보면은 내 영혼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그 은혜 자체가 그 구원의 감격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감격보다 내가 지금 만나고 있고 내가 앞으로 생각하면서 근심 걱정하고 있는 그 부분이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그 구원의 감격을 빼앗아 갈 만큼 정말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것인가를 좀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들이 있어요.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은혜와 풍성함을 주신 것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 믿음 생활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처럼 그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생각의 깊이, 이 모든 것들을 좀 넓혀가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생각들을 넓혀가는 거죠. 마음과 생각이 좀 너무 좁아지면은 그 안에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적잖아요. 그릇이 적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말과 행동으로 실수하게 되고 또 실수하고 나면 또 후회하고 이런 부분들이 계속 이어지잖아요. 사람의 연약함이 있고, 하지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그러니까 인생 살아가면서 가장 어려운 것들이 관계잖아요. 다른 부분도 있겠지만 관계가 제일 힘들잖아요. 그 온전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도 어, 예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온 우주보다 넓으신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생각했을 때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의 넓이 자체를, 깊이 자체를 계속해서 어, 키워나가고자 했을 때에 우리가 무엇보다도 본질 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생명의 본질은 예수님이에요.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어떤 결핍과 어려움들이, 문제는 다양하게 있을지라도 해결책이 예수님 되신다는 것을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우리가 좀 마음의 생각만 좀 바꾸면은 얼마든지 기쁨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예수님은 우리로 하여금 천국 가는 열쇠가 아니라, 물론 또 천국문을 열 수 있는 그 열쇠 자체가 예수님이기도 하지만 이 땅에서 예수님은 죽어라고 고생만 하고 우리에게 그냥 죽어서 천국만 가면 된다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기쁨과 은혜와 평강함이 있어요. 예수님 때문에 누릴 수 있는 기쁨이 이 안에 이 땅에서 있어야 되고, 그럼 여, 여기서 계속해서 고통당하고 또 삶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하여서 스트레스만 계속 쌓이고 쌓이면은 그럼 이 땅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천국 갈 때는 필요한데 여기서는 아무것도 행하실 수 없는 그냥 무기력한 분으로서 이 땅에 존재하는가? 이런 부분을 마음속에 좀 새겨봐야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생명의 본질 되시고 주님 안에 기쁨과 풍성함, 이 땅에서의 기쁨과 풍성함도 있고 또 하나님 나라에서의 기쁨과 풍성함 모든 것들도 다 그리스도 예수 주님 안에 있다라는 거. 그래서 신앙의 깊이, 영성의 깊이, 믿음 생활 잘하는 모든 것의 깊이는 그리스도 예수 주님과의 관계성이 있다라는 거. 주님과의 친밀한 가운데 있는 사람이 믿음 생활 잘하는 거예요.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성이죠. 그래서 예수님과의 관계성이 좋은 사람은, 친한 사람은 자주 연락하고 자주 생각하잖아요. 안 친하면은 연락 올 때까지 안 하잖아요. 내가 친밀함이 있고 관계가 형성되어 있으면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주님을 생각함이 은혜이고 영성이고 그 신앙의 깊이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떡을 받아 먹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삼십삼 절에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것. 그리고 인생의 갈급함이 뭐랑 연결돼 있어요? 예수님과 연결돼 있어요. 삶의 어려움이요, 몸이 아파서 어려운 것 같고 관계가 깨져서 어려운 것 같고 돈이 없어서 어려운 것 같은데요. 하지만 그 본질 자체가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심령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 주님이 없기 때문에 모든 상황 가운데 배고픔을 느끼고 결핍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게 말로만 해서는 잘 이게 그 마음의 중심 가운데 이해가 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삶의 여정 가운데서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를 알고 또 모든 삶의 문제를 내가 일대일로 그 문제 가운데 부딪히기보다는 생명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그 문제를 바라보고 또 주께서 하실 것에 대한 기대함과 소망함, 아버지께서 주인 되신다라고 약속하셨으니까 그 인도하심 가운데 삶을 살다 보니까 또 소망 가지고 살게 되고 삶의 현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말씀이 기록된 말씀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내 삶의 여정 가운데 살아 역사하는 그 은혜 가운데 펼쳐지는 말씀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받아 먹는다라는 것은 예수님 구원 사역에 대한 믿음을 의미하고 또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줌에 대해서 감사와 기쁨이 있었으면 합니다. 날마다의 삶 속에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어떤 또 주어진 일을 반복해서 해야 되고 또 주어진 상황을 어떤 힘든 상황도 만나야 될 때가 있고 또 기쁨도 마찬가지죠. 모든 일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기쁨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모습 자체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들이 풍요의 시대를 살아간다고 하지만은 이제 많은 부분에서 결핍을 느끼죠. 인생의 존재 목적에 대한 결핍, 관계에 의한 고립, 정체성의 혼란이 오고, 하지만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은 이러한 존재론적 공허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주님께 오는 사람들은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삶의 순간순간이 어떤 세상적인 것으로 채워질 수 있는 기쁨들이 분명히 있어요. 사람을 만나고 좋은 곳을 가고 뭐 맛있는 것을 먹고 예, 다양한 것을 통해서 이 땅에서 채워질 수 있는 내 인생의 기쁨이 분명하게 있어요. 하지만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것을 보고 듣고 즐긴다라고 할지라도 채울 수 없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왜냐하면 사람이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동물은 동물적인 감각만 충족이 되면, 어, 얼마든지, 예? 동물들도 감정이 있잖아요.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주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공급받지 못하면 인생 가운데 채울 수 없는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항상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인도하심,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을 경험하고 그 은혜 가운데 풍성한 삶을 살기를 원하셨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 절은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찾고 있는가? 나는 신앙 여정 가운데 뭐 때문에 예수님 찾고 있지? 그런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앙적인 본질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고 영혼 구원, 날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주인, 예수님이 주인 되시고 내 삶에 함께 하십니다. 그것을 믿습니다라고 입술로 고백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인도하심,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계속해서 비춰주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또 마음에 계속 결핍되는 부분, 열 가지 중에서 아홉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가 부족하면 아홉 가지에서 만족하기보다는 사람이 본능적으로 이 부족한 한 가지를 메꾸기 위해서 거기 중심 두는 경향들이 많이 있잖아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삶의 순간순간마다 주인 되셔서 그 선하신 뜻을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에 대해서 기억하면서 또 온전한 삶을 살아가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고 아버지의 선하신 뜻과 인도하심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야 됨이 삶의 여정 가운데 중심이 되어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생명의 떡 되시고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인 되셔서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신다라는 거. 그래서 삶의 여정 가운데 여러 가지 결핍의 문제, 그러니까 죽음의 때만 어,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은혜로 중심적으로 하, 행하실 것들에 대해서 바라보며 나아가는 거죠. 실천질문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죄의 결과가 단순한 삶의 문제가 아니라 사망임을 진지하게 인식하고 있는가. 죄 짓고 나서 그냥 시간이 지나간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 자체가 사망과 연결된다라는 거. 사망은요, 죽음 이후에 지옥만 간다는 것이 아니라 죄가 있으면 죄가 주는 이 사단이 죄 때문에 틈타서 사람을 어렵게 하거든요. 죄는 사단에게 내 마음 문을 열어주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죄를 짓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망과 연결된다. 여러 가지의 이 파괴적인 어려움들이 이 죄 때문에 파생돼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기억하며 죄에 대해서 어떤 심각하고 진지하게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가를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읽겠습니다. 예수님 자체보다 예수님이 주실 것들에 대해 더 관심을 두고 있지는 않은가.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어떤 대체되는 존재가 아니라 그분 한 분으로 만족하고 모든 문제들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분과의 관계성 가운데 모든 문제들이 풀어지기 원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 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 땅에서 짐 가지고 갈 사람이 있어요? 내 짐을 가지고 갈 사람이 있습니까? 한두 번은 어려운 얘기 할 수 있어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건데 누가 있습니까? 하지만 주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 자체, 주님이 기쁨이고 생명이고, 그래서 순간순간 우리가 습관적으로 근심 걱정하고 또 마음의 기쁨을 빼앗길 수 있는 그런 순간 가운데서 예수님 자신께 좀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이번 한 주간 말씀, 기도, 순종을 통해 예수님을 먹는 삶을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시고 이 마지막 유월절의 성찬을 통해서도 주님을 받아 먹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받아 먹는다라는 것은 주님과 하나됨, 주님과 하나됨의 가장 결정적인 표현 자체가 이제 하나됨, 또 그것을 이제 받아 먹는 것으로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관계는 노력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신앙생활도 예수님과의 관계고요. 그 관계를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 관계를 위한 노력 또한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허락해 주셔서 어, 온전한 관계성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로 베풀어 주십니다. 신앙의 주권 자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있고 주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믿음의 한 발짝과 믿음의 응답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고, 예수님이 나에게 누구신가, 습관적으로 반복되는 삶의 여정 가운데서도 본질 되신 예수님 잊지 않고 그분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경험하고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다. 이 땅에서 그 생명을 누리고 하나님 나라에서도 천국을 누릴 수 있는 그 기쁨과 소망함의 원천이 모든 것이 다 예수님께 있다라는 거. 그래서 하나님은 그분의 선하신 뜻과 인도하심, 은혜와 충만함과 풍성함을 직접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건 한 가지도 없어요. 영 점 영점일 퍼센트도 없어요. 모든 것이 다 그리스도 예수 주님 안에 그 풍성함이 담겨져 있고 그분과의 관계성을 통해서 우리가 그 풍성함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없이 화려해 보이고 좋아 보이고 풍성해 보이는 모든 것들은 다 사실은 허상인 거야. 다 사라지는 거야. 언젠가는 다 사라질 것들에 대해서 분명히 기억하시고 주님과 관계성 가운데 우리가 승리하는 삶, 기쁨과 소망함 모든 것이 다 그리스도 예수 주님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그 은혜 가운데 새 힘 얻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